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헛된 꿈 좀 깨라, 그 말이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계획을 세웁니다. 일 년이고 몇 년이고. 음? 그런데 문제는 그 계획이 자기를 위한 것이냐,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한 것이냐, 그걸 심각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히, 음? 예, 생각해야 됩니다. 예. 이 성경 찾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을 찾겠습니다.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들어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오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어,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새해 인사를 먼저 드려야 되겠네요. 제가 엎드려서 큰 절을 해야 되는데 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예, 새해 인사는 고상하게 안 하고 통상 하는 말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모든 사람들은 다 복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사람이 받기 원하는 복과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복은 물론 다릅니다. 또, 어, 복 받기 원하지만은, 예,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지 또 잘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열심히 일하고 지혜롭게, 예? 하면은 잘 먹고 잘 살게 되지 않겠나. 좋은 음식 먹고 운동하고 건강하고 하는 사업이 잘 되고, 에, 자녀들 건강하게 좋은 학교에 가고 뭐 <laughs> 등등, 그걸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복은, 어, 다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 복을 받기 위해서 해야 될 일도 세상 사람과는 다릅니다.
세상 사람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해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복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아니죠. 구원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구원받은 이후에 남은 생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받는 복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고 복받을 수 있는 방법도 다릅니다. 그래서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랬는데, 음? 우리가 받아야 될 복이 무엇인지 제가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자, 이제 제일 큰 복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천지 만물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어떤 사람은 권력 있는 자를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그럽니다. 왜? 권력 있는 사람 옆에 가까이 있으면은 그 권력을 조금 에, 에, 나누어서 영향을 받기도 하고, 음, 에, 뭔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음, 가까이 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자기 간구하는 자, 진실이 간구하는 모든 자를 가까이 하시는도다. 진실이 기도하는 사람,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 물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을 가르칩니다. 구원받았을 뿐 아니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진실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성경 안에 그리스도인들이 받을 수 있는 복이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에는 예수님이 복 있는 자는 어떤 어떤 사람이라 어떤 사람에게 어떤 복이 주어질 거라고 자세히 말씀하셨는데, 계시록 일 장 삼 절에는 음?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걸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기도할 뿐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 말씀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사는 생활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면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은 이제 가르치고 배우는 겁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라 실행하는 자니 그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고 하셨죠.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면 소용없어요. 읽고 듣고 해도 그 말씀을 마음과 생활 속에 지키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라 실행하는 자니 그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죠. 에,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듣고 배우고 그리고 내가 실행할 수 있는 대로 하나씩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갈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 말씀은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더 많이 진실로 기도하시고 말씀을 읽고 듣고, 음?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과 생활 속에 지켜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받으십시오라는 에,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에, 금년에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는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우리의 남은 생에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새해에 예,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세월 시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생각하고 다짐하고 결심하고 실행하는, 실행을 시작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예, 달력도 새 것으로 바꿔 달았을 것이고, 예, 나이도 한 살 더 먹었고, 어, 우리 신앙도 홀쭉, 훨씬 자랐지 않습니까? 어릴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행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버렸노라고 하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대로 이제 우리 신앙도 훌쩍 자라가지고, 음? 우리의 말하고 우리의 생각하고 행하는 것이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한 사람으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새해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기대를 하고 계실 거예요. 부모는 자녀가 이제 성장하기 원하고 성장한 자녀는 이제 부모가 어떻게 행하기를 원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행하고자 하는, 어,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예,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제 읽은 말씀 중에 십삼 절에, 사 장 십삼 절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의 일을 보리는 자들아, 들으라. 귀를 기울여 들을 뿐 아니라 마음을 집중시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된다는 말씀이죠. 이 성경에 기록될 때에 이제 새로운 문명이 들어오고 또 새로운 길도 생기고, 음? 산업이 발전되고 이제 그래서 돈 벌기 위해서 나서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래서 나름대로 일 년 계획도 세우고 십 년 계획도 세우고 자기가 이제 장래 계획도 어떻게 해야 될 것을 세웁니다. 그래, 일 년이고 십 년이고 몇 년 계획 세우는 것은 자유지만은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생명은 잠깐 있다가 바람에 날려 사라져 버리는 안개와 같다 그거예요. 음? 안개 잡으려고 안 잡히잖아요. 허상이다 그 말이에요. 인생 일생 일장춘몽이란 말이죠. 하룻밤 꿈이다. 음. 깨고 나면 그만일 것을 헛된 꿈 좀 깨라 그 말이죠. 예? 계획 세우는 건 필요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 아무 계획 없이 사는 것보다도 국가는 국가대로 계획을 세우고 가정은 가정대로, 어? 교회는 교회대로 또 계획을 세웁니다. 일 년이고 몇 년이고, 음? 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그 계획이 자기를 위한 것이냐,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한 것이냐, 그걸 심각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히, 음? 예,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행하고자 하는 계획, 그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거냐, 하나님 뜻대로 되기 원하는 거냐, 자기가 원하는 걸 행하고자 하느냐. 자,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일생은 에, 너무 짧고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어? 어떻게 행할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쫓아서 음? 행하기를 간절히 원해야 될 겁니다. 뭐 당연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는 우리는 목자 떠난 양처럼 우리는 다 그릇 행하여 잘못 갔다 말이죠. 어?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자기 욕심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를 위해서 갔습니다. 끝까지 제 길로 가면 그게 지옥이죠. 그런데 각기 제 길로 자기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서 영원히 멸망받을 죄인들을 하나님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남은 생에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달라졌죠. 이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하나님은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보시, 보여주시는 길입니다. 예수님이 길입니다. 길을 가르치는 것이 진리입니다. 말씀입니다. 그 진리를 따라 살면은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목자 떠난 양같이 헤매는, 예, 양이 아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가 전에는 다 양과 같이 길을 잃었으나 이제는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이제는 잃어진 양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목자와 감독은 그때부터 주님이, 예, 우리를 감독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다 그 말이에요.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자, 이제 우리의 길은 확실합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하늘 가는 밝은 길, 이제 구원받은 그날부터 하나님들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의 갈 길을 하나님이 정해놨어요. 이제는 자기 방법대로 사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예? 자기 길을 자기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하나님이 미리 정해놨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삼 절에 보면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실 뿐 아니라, 예? 우리에게 은혜와 생명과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자기 의를, 자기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성경 시편 삼십이 편을 잠깐 펴봅시다. 팔 절 구 절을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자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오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너의 갈 길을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하나님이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신 분도 성령이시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을 성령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뭐 자기 편리한 대로 무조건 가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길은 한 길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길로만 가야 되죠. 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말씀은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보입니다. 자, 성령님은 우리에게 갈 길을 가르쳐 보여주시는 동시에 그 길로 가는지 안 가는지 주목하신다고 말이에요. 제가 옛날에 서귀포에 전도하러 갔을 때 처음 가는 길에 누구한테 물었어요. 어디 어디 어떻게 갑니까? 그랬더니 어떤 아줌마가 가르치다 이리 가세요, 저, 저기에서요, 사거리에서 어떻게 가세요. 그래서 한참 가다가 이제 그 사거리길에 와서 끼웃끼웃 하는데 그 아줌마가 소리를 지는 거야. 아, 이리 가세요. 아주 친절하더라고요. 예? 가르쳐 놓고는요, 그냥 어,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그분이 가는지, 가, 자기가 가르쳐 주는 대로 갔는지 안 갔는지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Thank you. 음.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시는 주님은 주목한다고 말이에요. 주목. 가는지 안 가는지, 곁길로 가는지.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짐승은 가르쳐 주는 대로 안 갑니다. 지 고집대로 갑니다. 무지한 말이나 노새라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말은 자갈을 탁 물리고, 음? 소는 코를 탁 끼고, 음? 나귀는 굴레를 탁 씌워가지고 끌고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지 맘대로 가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가르쳐 보이는 대로 가야지. 만일 하나님이 가르쳐 준 대로 안 가면 그냥 자갈을 물리든지 말이야, 멍에를 탁 뒤집어 씌우든지 굴레로 씌우든지 해서 끌고 갈 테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순순히 말도 안 들으면 두들겨 패서라도 끌고 갑니다. 아십니까? 자, 이제 우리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해야 됩니다. 예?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뭐, 뭐 어디로 가든지 천국만 가면 안 되나, 뭐 어쩌고 어째요? 갈 길을 정해놨는데요. 예? 마음대로 간다고요? 시편 삼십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이십사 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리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누구 걸음을? 거듭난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걸음을 정해놨어요. 어디로 어디로 가라고. 목적지는 확실합니다. 예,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신다. 그 길로 가는 걸 기뻐하십니다. 딴 길로 가면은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야지. 예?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시죠? 엉뚱한 길로 헤매면은요, 하나님, 하나님 가만히 안 놔둘 거예요. 응? 그 하나님이 정하시는 길로 가다가 고난도 있고 환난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길로 가는 사람은 넘어져도 아주 엎드리지 않게 탁 붙잡아요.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하나님이 같이 계세요. 엄마가 같이 가다가 애가 탁 넘어지면 엄마가 금방 껴안아요. 이렇게 해서 손을 잡고 가지 않습니까? 내 주의 손에 붙잡혀 천국으로 가겠네. 주님의 손에 붙잡혀서, 예? 그 길로 갑니다. 음, 예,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신나죠? 예? 뭐가 두려워요? 주님이 같이 계신데 그 길로만 가면은 말이죠. 예? 이사야 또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하나님의 생각, 사람의 생각은 다르죠. 내 길과 너희 길은 다르다. 하나님이 정하는 길이 있고 자기가 가려고 하는 길이 달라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다. 자, 이제 에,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살 게 아니라 예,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길로 예, 가야 될 겁니다. 시편 일 장 육 절에 보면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하나님이 정해놓은 길로 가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세요. 인정하신다는 말은, 예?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자기 마음대로 가는 길은 망하는 길이에요. 어떤 사람은 세상, 세상에 지 마음대로 살면 잘 될 것 같아도 그날을 형통하게 지나다가 경각간의 음부로 지옥으로 떨어지느니라. 그 부럽습니까 그게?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에 보면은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어, 빛같이 나타내시면 너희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시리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네 맘대로 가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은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고 그 길로만 가라 그 말이에요. 자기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라 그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가 모든 걸 이루신다 그 말이에요. 잠언 오 장 이십일 절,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느니라. 자, 자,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눈앞에 있다는 말, 하나님이 지켜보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습니다. 사실은 구원 안 받은 사람들도 하나님이 지켜보시는 거예요. 지 마음대로 잘도 간다. 어? 악인의 길은 망할 길인데, 응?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예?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하나님의 눈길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정해놓은 길로 가면은 그 길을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평탄케 하신다는 말은 책임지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지켜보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저울질하십니다. 딱 지켜보고 눈동자까지 지키신다는데 하나님의 눈길을 피할 수 있습니까? 요나가 니느웨로 갔는데 다시스로 간다고 배를 타고 저 배 밑창에 있는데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어요? 끄잡아내가지고 바다에 집어 던져버렸죠. 물고기를 탁 준비해가지고 말이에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 물고기 만들 때 특별히 주문한 게 있어요. 큰 물고기와 그런 말이 있어요. 이거 특별합니다. 그냥 물고기 만들었다고 하시면 될 텐데 큰 물고기, 예, 요나 이때를 위해 덥석 삼켰어요. 그래가지고 예, 니느웨 성 앞에도 갖다 집어 던져버렸어요. 지 맘대로 가자, 가. 어디로 가, 가기는. 예? 잠언 십육 장 일 절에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해도 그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이 결정하는 거예요. 네 마음대로 결정해봐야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에 별별 계획이 있어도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끌고 가실 거예요. 안 따라가? 그럼 두들겨 패서라도 데려가실 거예요. 이게 순순히 따라가야 되죠. 응? 그 마지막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가면 안 되죠. 자기 생각대로. 예? 처음 가는 길을 말이죠. 막 자기 생각대로 가봐요. 요즘에는 처음 가는 길도 말이에요. 자동차 내비게이션이 있어가지고 목적지 탁 눌리면은요, 잘 가르쳐 주지요. 예, 일 차선으로 옮기세요. 몇 미터 앞에서 좌회전하세요. 뭐 우회전하세요. 친절하게 성령께서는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예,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계획은 자유, 자유지요. 근데 잘못 계획하면 큰일 나죠. 그 말씀드린 대로 내가 계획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냐고 말이에요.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이 정하신 길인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가야 됩니다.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자신이 별별 계획이 있어도 음? 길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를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예, 합당치 못하면은요, 음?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이 그 위에 임할 수 있습니다. 음? 그 계획을 하나님이 무산시켜버릴 거예요. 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의 마지막 기도 내용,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옵시고.
예수님 앞에 그 십자가의 그 무지무지한 음, 고통과 수, 수치와 응? 죽음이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 똑같은 육신을 가지신 분이에요. 피곤하시고 배고프시고 눈물도 흘리시고, 그런데 그, 그 고통을 갑자기 닥치면 어쩔 수 없지만은 뻔히 알면서 그 길로 간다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다른 방법이 있으면은 십자가를 피하게 해주세요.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아버지 뜻이면 뭐 죽겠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하는 그 기도가 얼마나 어려운지 막 얼굴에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너무 힘쓰면요 땀방울 속에 핏방울이 섞여 나온답니다. 실제로 히브리서 오 장에 보면은 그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할 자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손을 올려, 눈물과 통곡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쉬운 게 아닙니다. 어떨 때는 자기의 모든 걸 다 포기해야 돼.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고난을 받는 때도 있고 죽어야 될 때도 있어요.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옵소서. 말은 잘하죠. 닥치면 싫다야. 예, 그거는. 응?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자기 뜻을 버려야 돼요. 하나님 자기 계획을 버려야 돼요.